이렇게 풀어주면 돼. 이렇게 쓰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써야 돼. 요게 날이야, 날. 이렇게 쓰면 반대로 쓰는 거야. 요것만.
음.
원래점은 없어.
네네네.
거기는 두 가지가 있어서 직선으로 된 거하고 여기 원으로 돼 있는 거야. 그래서 이렇게 원으로. 느낌 어때요?
시원해요.
또 시원한 거 또 하나 알려줄게. 회원님들한테 하면 이거 되게 시원해. 어르신들. 이것도 시원하거든? 그지?
네.
근데 눈 감아봐. 자, 발가락을. 간지러워, 시원해?
간지러워.
간지러워? 이거 엄청 시원해.
음,
발가락 사이사이를.
음. 오, 엄청 시원해요.
시원하지? 이 감각을 이렇게 해주는 게 없잖아. 손으로도 해주기 좀 애매하잖아. 얘는 되게 좋아요. 그럼 얘만 해주나? 내 손도 손가락.
근데 눈을 감는 이유는 왜요?
감각만 집중하라고. 손 이렇게 해줘.
아,
손도 시원해.
음,
손도. 내가 해도. 그런 데도 마찬가지. 감각도, 손가락. 그래서 손가락, 발가락을 이렇게 감각을 해주면 눈이 또 시원해져요.
눈을 감아봐서. 아프다. 새끼 네.
새끼발가락 아프고. 그래서 이걸로도 이렇게 날 경계가 있잖아. 이렇게 풀어주면 돼.